하하. 시끄러, 새끼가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시작할 거다.
어, 시끄러. 아, 얘 없나, 이 친구는?
자, 뭐가 들었나?
하... 설마 저 새끼가 다 가져갔겠어?
열었다.
저 씹새끼 저거. 설마. 일단 우리 선생님 단봉 하나 가져가셨고, 유리병도 가져갔나?
열려라.
아, 설마. 아, 저 새끼가 게임 다 망치네.
일일이 이래야 하나?
왜 빡치게 하는 거야?
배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 쓰다 보면 손에 있겠지.
후단도 안 나왔잖아. 꺼져.
자, 뭐가 들었나?
씨발년.
그럴듯한 집들이네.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
아이, 씹새끼 저거. 저런 새끼 하나 때문에 게임이 망하는 거야.
열려라. 얼른 써보고 싶은데?
아, 씨팔.
쓰다 보면 손에 있겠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마음껏 날 뛰어볼까?
이거 하나 빨아놓으면 이따가 큰 그림 볼 수도 있다고.
자, 뭐가 들었나?
어디 보자. 피실 나왔고.
일일이 이래야 하나? 아하, 그럴듯한 집들이네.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한 대, 두 대.
다들 이렇게 조용하니 얼마나 좋아?
좋아, 쇠사슬.
솔직히 깃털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좀 주작이긴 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자, 뭐가 들었나?
어이쿠.
쓸만한 물건인걸. 좋은데. 더, 더 만들자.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저런 친구를 많이 만나봐서 알아.
재미없어.
저러면 다 찌야 돼.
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티어 아깝다고 아끼다가 좆된다 진짜.
아하, 찾았다!
리본은 챙겨줘야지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봐. 제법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안 오지? 왜 안 나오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알코올 안 나오면 오늘 못 산다 이거. 그렇지.
열려라. 아하, 찾았다! 얼른 써보고 싶은데
뭐라카노 저 친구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? 빨리 간다! 볼까?
쌍놈의 새끼들.
아하, 찾았다!
아,
열려라.
종이 먹으러 가야 되는데.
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?
아, 저 정도면 쟤는, 아휴,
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?
개자식.
재미없어.
<coughs>
다 어디 간 거야? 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글쎄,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?
씨씨티비 켜져 있네.
아하, 찾았다!
어, 뭐 발소리 난 것 같은데.
어차피 잘 탈 거야. 빨리 간다! 놀랐어!
종이 먹으러 양궁장으로 가봅시다.
좋아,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? 발은 좀 비효율적이지 않아? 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그렇지, 이렇게 도면이 나와줘야지.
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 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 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것이네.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
왜?
아하, 찾았다!
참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에휴, 라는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씨. 뭐 이렇게 일이 없어서야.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안정적이야.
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것이네.
적당히 이상한 애들을 깨워줘야지 내가 뭘 하지. 저런 친구들 한 세네 명 데리고 하면 이 게임 하기 싫어져.
아하, 좁은 길이네.
씨씨 안 켜져 있고 곰 안 잡았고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씨씨티비 켜고 곰 잡으러 갑시다. 음, 그냥 곰 먹고 빼야겠네.
아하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무것도 없구만. 저 끝에 소리 나는 거 보니까 근처에 안 올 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어디서 많이 먹던 거잖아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골목이 정말 좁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마주치겠어.
나딘장인재용.
아이, 반갑습니다.
반가웁니다. 빵떡. 어서오세요. 아직 팔로우 안 하셨다면 팔로우 부탁해요.
아, 오, 씨발, 방금 앞에 뭐
도사인. 도사인.
발은 좀 비효율적이지 않아?
사라졌는데?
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?
원래 도전을 해야 돼, 저런 거는. 혼자냐? 아니네.
나딘장인재용. 랭커드 중이세요.
근데 저 랭커드밖에 안 해요, 거의. 핑 하나 찍어주면 쟤네 오겠지?
아하, 찾았다!
하...
아, 재용님이구나. 음. 여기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두 팀이 여기 있으니까 고조한 팀에 지금 묘지 타면 개꿀이야. 여기 아무도 없으면 딱 좋은데.
아하, 좁은 길이네.
씨씨가 나보네.
술래를 위한 건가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때?
그치?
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?
묘지 타면 개꿀이지. 씨씨 키고 일단 이거 먹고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아, 뭐가 안 나온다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성당 씨씨까지 켜야겠다. 위클 내가 먹는다는 마인드로. 어, 씨발 깜짝이야!
간다. 어때? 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?
뭐야 이거.
빈틈투성이에요. 제약 있어.
다 피해, 다 피해.
제약 있어.
이야!
빈틈투성이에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거 괜히 스쳤다간 저쪽 생기겠다.
이게 전용?
그치? 아하,
나딘장인재용. 무빙 좀 치시네.
<laughs> 아, 진짜 죽은 줄 알았다.
에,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이거 하나 빨아줘야겠다. 아, 이 목갑방 하나 큰, 먹은 거 이거 너무 큰데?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원래 가운데 들깨는 이거 남겨둬야지. 여기 이제 몹 살려 있다고. 음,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하, 찾았다!
이게 이 대일 이기려면 달펜이 나와야 되는데 염병 달펜이 안 나오네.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하... 분명 쟤들이 숲으로 간 거 보, 뭐야.
녹슨 소리가 잔뜩이네.
나이스. 이거 운석 하나 정도 없나?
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. 아하, 찾았다!
나딘장인재용. 버그 쓰지 마세요.
<laughs>
일 분 후 항공 보급이
아하,
쟤네 두 명 팀이네.
도착합니다.
거기 있었구나.
이러면 그냥 묘지 가서 시킨다는 마인드.
음, 난 아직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은걸.
그냥 밑둑이 더 빠른 것 같아. 오, 고조로 갑시다. 알려주네. 나 여기 있어요 하고.
흠.
걸리적거리지 마.
여기 공속 붙어있나?
연습도 안 되는 게.
아, 비효율적이네.
아, 옛날 생각이 나는 걸. 아하.
치명타가 붙어있나?
찾았다!
어, 치명타 없어졌네, 병검에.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아, 병검에 치명타 사라지면 뭔 맛으로 쓰나? 병검 피업으로 버팁시다. 달빛 나올 때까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걸리적거리지 마.
어, 뭐야 이거?
연습도 안 되는 게.
너 운석 있니? 너는 있니?
아, 옛날 생각이 나는 걸.
있는 게 뭐야? 얘네가 위클팀이란 말이지.
아하, 찾았다!
어? 얘는 아니네? 뭐야? 누가 먹었는데? 아, 얘네가 위클팀. 어? 헷갈리네. 아, 한 팀, 두 팀, 세 팀 살아있구나. 삼, 삼, 이. 그러면 골목길은 비어있으렸다.
좋아, 열심히 째지러 가볼까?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?
그라지, 그라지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나딘장인재용. 아 같은 팀의 헤이 굿버리.
재미없는 걸.
<laughs> Impostor 두 명이라 다 째도 또 만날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쟤네가 좀 들어가면 늑대 먹어줍시다.
동물은
갑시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여기가 살짝 개꿀자리인 게
뭔가를 배운다는 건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이제 개꿀자리가 아니야. 아, 이게 impostor가 한... 어, 씨발 깜짝이야!
거야.
안 당해 너네한테. 아, 진짜 공포게임이네 이거.
골목이 정말 좁네.
여기 한번 핑 띄워줍시다.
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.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.
나딘장인재용. 제퀴별레즈.
아. <laughs> 저기 싸울라나? 싸우나 안 싸우나 안 들어갈 거긴 한데, 아, 싸우면 간 좀 보고 싶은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 새끼 일 대일 이기거든요? 쟤가 이 인 팀인 걸로 아는데 삼 인 팀이네.
아하, 좁은 길이네.
도망갑시다.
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?
어씨, 이거 뭐야 이거. 아씨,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켜놓고 도망갑시다.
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숲에도 한 스쿼드 있던 걸로 아는데, 내 달패는 언제 만들어지는 걸까?
숲이나 장작이라도 팔까?
숲에 씨씨 켜져 있고
농담이야.
돌은 주워놓는 게 맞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늑대? 오케이.
아하, 찾았다.
한번 무빙 싹 쳐주면 스킬 안 날리면 없는 거야. 근데 있네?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어씨, 다행이다. 병검 떠서. 아, 거기 달패는 언제 나오는 거야? 그래서 휴식 한번 하고 돌아갑시다.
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됐다. 쟤네가 저기서 들어오는 걸 못 봤으니까 씨씨 한번 연장해주고. 원래 여기 대담하게 노상 있는데 씨씨 키면 삼 인 팀인 줄 알아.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상자를 여는 건
저건 좀 무섭다.
새 금지구역이
어, 이것도 무섭는데?
즐거운 일이지, 안 그래?
지정되었습니다.
개꿀 자리로 갑시다. 여차하면 그냥 E 쓰고 빼면 되니까. 골목길 싸우겠는데 이거? 어, 온다 온다. 쟤네가 진짜 작정하고 안 싸우면 난 사는 거야. 좀 무서우니까 담배 한 대 묵시다. 좋아. 여기도 꿀자리긴 한데 솔직히 꿀자리는 많아 지금 골목길에.
여기도 살짝 꿀자리고 여기도 꿀자리야. 씨씨 안 보여 둘 다. 싸운다 싸운다. 누워라 누워라. 하나 누웠고. 어, 씨발 깜짝이야.
재밌을 거야.
야 어디가? 야 어디가?
아하, 좁은 길.
야 나 병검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이건 좀 먹고 싶네. 이럴 때 씨씨 한번 키는 거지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끝까지 따라가 난.
재미없는 걸.
여기 세 명쯤 있을 텐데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얘 내 블랙리스트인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삼이일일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삼이일.
골목이 정말 좁네.
얘랑 가까이 가서 간 봐야죠.
따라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.
얘네가 여기 있나 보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 씨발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덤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제 넌 생각이 될 거야. 엄청 아플 거야.
난 일 등 할 거야 이 새끼야.
진짜로 괜찮아.
덤벼.
생각이 될 거야. 연락 생각이 될 거야. 처음 한 번보다 두 번째가 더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.
으악!
누군가가